안녕하세요. HB ASMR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바로 찾아왔습니다. 음, 그냥 바로 또 이야기하고 싶은 영화가 생겨서 찾아왔습니다. 이번 영화는 최신 영화는 아니고요. 몇 년 전에 한국에서 개봉을 했다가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많은 팬이 생긴 영화입니다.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의 Call Me By Your Name 이라는 영화입니다. 뭐 한국에서는 뭐 다들 너무 잘 아실 만한 티모시 샬라메가 나온 영화로 너무너무너무 유명하죠. 이 영화로 티모시 샬라메가 이제 완전 슈퍼스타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영화입니다. 이제 이 영화를 선정하게 된 이유가 어, 굉장히 좋은 로맨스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이게 뭐 다 좀 이따가도 얘기를 하겠지만 이 영화 하면은 딱 떠오르는 키워드 하나가 여름이잖아요. 요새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좀 짜증나는 여름을 보내고 있는데, 이런 시기에 보면 너무 좋을 만한 어, 영화여가지고 여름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딱 이 영화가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골라봤습니다. 근데 사실 이 영화는 이미 나온 지가 몇 년 됐고 너무 많은 팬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뭐 제가 더 이야기할 건 없지만, 그냥 제가 이 영화 보고 느꼈던 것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야기하게 됐, 어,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뭐 간략하게 이 영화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, 일단 이 영화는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이 영화, 아, 이 감독님의 영화를 여러 개를 봤어요. 뭐 예전에 I am Love라든지 챌린저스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개봉했던 퀴어라든지 뭐 본즈 앤 올이라든지 뭐 이런 영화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마 대표작, 딱 정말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이 콜마넴인 것 같아요. 근데 이 영화들의 좀 공통적인 특징이랄까요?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것, 떠오르는 키워드가 몇 개 있어요. 예를 들면은 뭐 욕망, 사랑, 에너지, 육체, 아니면 약간 뭐 에로티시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, 이러한 모든 키워드들을 다 온전히 합쳐서 하나의 정말 좋은 영화로 만들어낸 게 딱 이 영화인 것 같아요. Call Me by Your Name. 그래서 뭔가 사실 개인적으로 최근에 제가 퀴어를 봤을 때 아, 좀 저만 그런지 몰라도 좀 난해했거든요. 영화 후반부에 가면 영화가 좀 난해해져요. <laughs> 제가 영알못이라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이게 뭐지 싶은 그런 게 있는데, 이 영화는 그냥 되게 진입하기 좋은 굉장히 그냥 사랑 이야기를 너무 아름답고 청량하게 풀어낸 그런 영화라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영화의 내용은 대충 이렇죠. 그 티모시 샬라메가 연기하는 엘리오가 있죠. 엘리오는 이제 대학 교수인 아버지가 있고 번역가인 어머니가 있어요. 굉장히 집안이 좀 박식하고 좀 뭐랄까 인텔리한 그런 느낌의 집에서 태어나서 여름마다 이탈리아에 있는 가족 별장에 가요. 그래서 거기 있는 동안 뭐 책도 읽고 기타도 치고 수영도 하고 친구들이랑 놀고 이렇게 빈둥빈둥 대면서 여름을 항상 보내왔는데, 그 대학 교수인 아버지가 매 여름마다 자기 약간 조교수라고 할까요? 조수? 뭐 연구보조원 이런 걸 매 여름마다 세계 각지에서 한 명씩 뽑아서 육 주 동안 본인 별장에서 같이 지내면서 본인 연구도 좀 도와주게끔 하고 함께 머물면서 일을 하는 거죠. 그러다가 이제 그해 여름에 미국에서 온 올리버라는 이제 그 연구 보조원이 와요. 굉장히 잘생겼죠. 막 키도 크고 몸도 좋고 장난 아니에요.
처음에는 엘리오가 이 올리버를 약간 탐탁치 않게 여겨요. 좀 뭔가 어, 뭔가 막 later 이런 말도 되게 약간 재수없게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처음엔 좀 안 좋아하는데 여름 동안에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점점점 이제 엘리오와 올리버의 관계가 회복되고, 이제 엘리오 입장에선 처음으로 이제 사랑이라는 감정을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. 올리버로부터. 그래서 그 과정에서 엘리오가 여성인 마르치아라는 자기 또래의 인물과 연애도 하고 시간도 보내고 잠자리도 가지면서 어떤 자신의 정체성, 감정 이런 거를 알아가려고 하지만 결국 자시, 자기가 정말로 사랑하는 건 올리버였고, 그걸 깨닫게 돼서 이제 그 여름 동안에 엘리오랑 올리버는 이제 사랑에 오롯이 집중하게 되고, 그러한 이 어떤 한 청년의 첫사랑의 이 시작과 이 과정과 결과를 잘 담아낸 그런 영화입니다. 아, 근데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걸 깜빡했는데 이번 영상에는 스포일러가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영화가 좀 몇 년 됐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저는 특히 이 영화의 엔딩 부분에 대해서 꼭 이야기를 하고 싶기 때문에 이번에는 스포일러가 있을 겁니다. 근데 뭐 사실 이 영화 볼 사람들은 이미 다 봤을 거라 생각해요. <laughs> 상관없겠지 뭐. 하여튼 그랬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영화의 유일한 진입장벽이라고 하면 그 퀴어 영화라는 점이 유일한 진입장벽일 것 같아요. 이게 어쨌든 퀴어 영화라는 게 막 아주 대중적인 장르는 아니다 보니까 조금 그런 거에 거부감을 느끼는 분들이 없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. 근데 그거는 뭐, 뭐 너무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거니까 뭐 그게 문제는 아니지만, 사실 이 영화는 동성애라는 키워드보다는 첫사랑이라는 키워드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 영화를 보면은 엘리오랑 올리버가 서로의 감정을 잘 모를 때 계속 거리를 두는 모습이나 질투하는 모습이나 그러다가 결국 마음을 확인하고 막 정열적으로 사랑을 나누는 모습, 이런 장면들은 그저 그냥 사랑의 시작과 끝, 이 모든 과정을 겪어내는 두 인물, 특히 엘리오, 이런 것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영화다 보니까 이 영화를 단순히 퀴어 영화라고만 생각하신다면은 이 영화의 너무 일부분만 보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영화는 퀴어 영화기는 하지만 그것 때문에 안 보기에는 너무 아쉬운 영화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이 영화의 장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, 떠오르는 첫 번째 장점, 가장 큰 장점은 영상미예요. 정말 이 영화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름 하면 정말 제일 먼저 떠오르는 영화라고 했잖아요. 정말 여름을 이보다도 아름답고 청량하고 이쁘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실 뭐 여름 하면은 떠오르는 영화가 많긴 하죠. 뭐 대표적으로 맘마미아나 뭐 모아나, 뭐 시간을 달리는 소녀, 뭐 이런 영화들 많이 있지만, 개인적으로 실사 영화 중에서 실제 여름을 이렇게까지 아름답게 표현하고 그 영상미를 제대로 표현해낸 영화는 이 영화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정말 여름에 꼭 봤으면 하는 영화. 그래서 이 영화 속에서 그런 여름을 어떻게 그렇게 아름답게 그려내느냐, 이 영화의 모든 미장센이 다 너무 그 색깔이 너무너무 딱 뭐라고 할까요? 약간 채도가 조금은 더 이렇게 높은 청, 청량하고 찬란하게 그 빛과 색들을 보여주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영화에서 뭐 수영하는 장면도 되게 많이 나오고, 자전거 타는 장면, 햇볕 아래 야외에서 뭐 식사하는 장면, 뭐 이렇게 춤을 추는 장면, 뭐 이런 여러 가지 장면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럼 그 장면들에서 빛과 색을 너무나 이쁘게 담아내기도 하지만 막 그런 거 정말 보고 있으면 아, 나도 저기에 껴서 저 이탈리아의 여름을 같이 좀 즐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절로 들더라고요. 아마 이 영화 보신 분들 다 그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요. 정말 그 어떤 따스함 이런 거를 너무 잘 보여주는.
거라서, 그런 영화라서 사실 저는 뭐 이 영화의 주제 뭐 이런 것도 많이 좋지만 어쩜 저렇게 영상을 이쁘게 담아낼 수 있을까? 와, 진짜 어떻게 저렇게 영상미가 좋지? 이런 거에 더 몰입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영화에서는 어떤 그 인물들의 의상, 패션도 되게 눈이 가더라고요. 제가 패션은 잘 모르지만 그냥 딱 봐도 아, 되게 의상에 신경 썼다 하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. <laughs> 엘리오나 올리버나 다른 이 모든 인물들의 매 장면마다의 의상이 어, 되게 이게 한 팔십 년대인가? 칠십, 팔십 년대 이탈리아가 배경인데 저, 저 옷을 지금 시대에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겠다 싶은, 하, 옷도 정말 끝장나게 잘 입는 느낌이어가지고 전체적인 이 영상미가 다 너무 좀 제 취향에 잘 맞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티모시 샬라메. 티모시 샬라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. 이 영화의 진짜 어떤 핵심, 코어 같은. 예, 물론 이 영화는 주인공이 두 명인데 하, 그 중에서도 저는 티모시 샬라메 엘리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사실은 이 영화가 개봉했던 그 당시에는 이 영화를 안 봤었어요. 조금 몇 년이 지난 후에 이 영화를 봤었는데 이 영화를 통해서 티모시 샬라메가 이제 스타덤에 올랐잖아요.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영화를 보니까 그냥 이 영화 속의 티모시 샬라메는 그냥 정말 처음으로 사랑에 빠진 열일곱 살 소년, 어떤 본인의 정체성과 감정에 조금 이렇게 혼란을 겪는 그 열일곱 살의 연기를 어, 정말 기가 막히게 한 것 같아요. 사랑할 때는 진짜 해맑고 정열적으로 그거를 좀 추구하는 모습도 있지만 특히, 특히 제가 정말 이 영화 보면서 정말 감탄하면서 봤던 명장면 중에 하나가 이 영화 가장 마지막 그 엔딩 장면이었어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를 하시던데 저만 느낀 게 아닐 거예요. 이 장면의 놀라움. 그 이제 그 장면이 뭐냐면 이제 둘이 엘리오와 올리버가 사랑을 나누고 올리버는 미국으로 떠나게 되죠.
그래서 자연스럽게 둘은 헤어져요. 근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겨울에 이제 미국으로 간 올리버로부터 전화가 와요. 그래서 엘리오가 그 전화를 받고 되게 이제 다시 한번 사랑의 감정을 또 이렇게 느끼죠. 근데 이제 알고 봤더니 올리버는 이제 약혼을 한 거예요. 미국에서 여자와. 그래서 이제 그 소식을 들은 엘리오는 이제 좌절을 겪고 이제 전화를 끊고 나서 이제 집에 있는 그 벽난로 앞에서 홀로 이제 흐느끼죠. 막 울어요. 와, 이렇게 울면서 그 옆으로 이제 엔딩 크레딧이 이렇게 쭉 올라가죠. 와, 근데 그 장면은 와, 그러니까 그렇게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 것도 그 연출도 되게 놀라웠지만 그 장면은 정말 순간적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게 그 어린 소년이 자신의 감정의 혼란을 겪고 그 감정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그래서 그 사랑에 집중하고 그 사랑을 해나가는 그 청년의 모습에서 헤어짐을 겪고 그 아픈 고통과 슬픔을 느껴서 이제 그 또 슬픔의 감정을 겪어내는 그 일련의 과정을 와, 어떻게 이보다 더 잘 표현할 수 있을까? 그리고 그 하이라이트로 이 장, 마지막 엔딩 장면에서 저렇게 그냥 흐느끼고 운다고? 와, 티모시 샬라메는 실제 동성애자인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그냥 엘리오 그 자체였어요. <laughs> 와, 그 엔딩은 정말 정말 놀라웠어요. 물론 이제 이 티모시가 국제적인 스타덤에 오른 건 뭐 이렇게 잘생기고 귀엽고 이런 외적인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와 별개로 이렇게 훌륭한 연기가 그 밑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이만한 스타가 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로 제가 정말 꼽는 이 영화의 명장면은 그 후반부에 엘리오랑 아버지, 엘리오의 아버지랑 이야기를 나누는 그 장면은 이 영화 최고 명장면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엘리오가 올리버랑 마지막 이별 여행을 하고 돌아와서 이제 막 힘들어하니까 이제 아버지가 위로를 해주죠. 그러면서 해줬던 말이, 하, 저는 그게 정말 아직도 인상적인데, 우리의 몸과 마음은 인생에 단 한 번뿐이니까 그 감정들을 오롯이 느끼길 바란다. 그게 아프다고 그 감정들을 다 떼어내다 보면 언젠간 그 감정이 다 없어지고 말 거다. 그러니 그 슬픔과 괴로움, 기쁨, 이런 모든 감정들을 온전하게 간직해라 하는 이 말이 정말 정말 가슴 깊이 와닿았어요. 뭐 제가 특히나 더 와닿았던 이유는 제가 뭐 지금 뭐 첫사랑을 하고 있는 열일곱 살은 아니지만 이 말은 그냥 우리 모두한테 다 적용되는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 모두가 다 각자 삶의 형태가 있고 그 삶 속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이런저런 경험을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러다 보면 우리 안에 있던 그런 어떤 감정들, 뭐 기쁨, 슬픔, 이 감정들의 농도가 점점 옅어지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, 특히 이제 누군가를 다시 사랑할 때 우리는 이미 여러 번의 사랑을 해보고 여러 번의 이별을 하다 보니까 그 누군가를 만나는 그 과정을 다시 겪어내는 게 좀 힘들 수 있잖아요. 귀찮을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, 그래서 제대로 시작을 못하는 경우도 많죠. 엘리오의 아버지가 다 그런 거를 경고하는 것 같았어요. 뭔가 우리 삶은 딱 한 번이니까 그 감정이 무서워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멀, 이렇게 멀게 밀어내는 게 아니라 그게 아무리 뜨겁고 아프고 쓰라릴지라도 그것을 온전히 느껴야 이제 그 감정을 오랫동안 잘 유지할 수 있다. 막 그러니 그 순간순간 그 감정에 솔직하고 집중해라. 저한테는 그런 느낌으로 이 장면이 다가왔었어요. 그래서 이 영화는 사랑 영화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성장 영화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그 아버지의 말이 아마 영화에서 관객들에게 말하고 싶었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한편으로는 아쉬운 점도 없지는 않았어요. 그러니까 사실 이 영화에는 아쉬운 점이 없었어요. 근데 딱 하나, 정말 미미한 수준으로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 이 영화에는 너무 좋은 사람들밖에 없어. 너무 천사표 사람들밖에 없었어요.
엘리오의 부모님과 그 전 여자친구인 마르치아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착한 사람들이었어요. 아니 사실 부모님이야 그래 이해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이게 어쨌든 뭐 팔십 년대의 시대상이긴 하지만 더 보수적인 시대였긴 했지만 그럼에도 어쨌든 뭐 열린 마음을 가진 부모님은 있을 수 있죠. 내 새끼 잘 되는 게 더 좋고 내 자식이 더 행복했으면 하는 게 더 좋으니까 열린 마음에 더 이렇게 이상적으로 좋은 부모? 당연히 있을 수 있죠. 그거는 시대를 불문하고 다 있을 수 있는데, 제가 유일하게 이 영화에서 정말 이해가 안 된 인물 하나가 그 마르치아 전 여자친구였어요. 이게 저는 영화 보면서 진짜 이해가 안 된 게, 마르치아가 분명히 말을 해요. 나는 상처받기가 두렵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, 그 이후에 엘리오랑 마르치아는 결국 사귀고 잠자리도 갖고 막 이렇게 연애를 해요. 근데 엘리오는 결과적으로 그녀랑 헤어지고 올리버한테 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아니 이게 물론 열일곱 살이니까 뭐 실수할 수 있죠. 자신의 감정 잘 모르고. 근데 그 마르치아가 열일곱 살 아직 사춘기를 겪는 소년데, 상처받기가 두려운 소년데, 그 정도의 사건이면은 저였으면 큰 상처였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엘리오 싸다구를 때리고 그냥 평생 안 봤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마르치아는 너무나 쿨해요. 물론 상처를 받긴 했지만 마지막에는 그냥 뭐 괜찮아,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면서 그냥 포옹하고 다 이해해줘요. 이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물론 마르치아도 뭐 진정으로 엘리오를 사랑했냐 하면은 그건 아닐 수도 있어요. 열일곱 살이니까 약간 그냥 풋사랑의 느낌으로 가볍게 사랑을 했을 수도 있죠. 하지만 상처받기 싫은 그 열일곱 살 여자애가 그런 상처를 받았는데 거의 무슨 서른일곱, 마흔일곱의 어떤 성숙함으로 다 받아들여준다? 저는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 감정선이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뭐 마르치아가 저보다 더 마음이 넓은 대인배일 수도 있지만 저는 그건 좀 이해가 안 됐어요. 그건 솔직히 말이 안 돼.
그렇지만 이 아쉬운 점은 정말 미비한 수준이고 정말 전체적으로 영화는 정말 훌륭한 영화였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영화의 개인적인 별점은 사 점 영 점입니다. 정말 추천하는 영화. 이게 물론 뭐 동성화 영화에 앞서 말씀드렸지만 거부감이 있는 분이 없진 않을 거예요. 근데 이 영화는 그냥 여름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담아낸 사랑 영화이면서 성장 영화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그 동성애라는 거에 너무 매몰될 필요 없고 수위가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. 이번에 나온 퀴어는 그, 그것도 동성애 영화인데 그거는 수위가 좀 높긴 해요. 그거는 <laughs> 제가 보고 좀 놀랬거든요. 오, 오, 되게 세다 싶었는데 이 Call Me By Your Name은 아니에요. 충분히 그냥 가볍게 볼 수 있으니까 어, 물론 약간 그런 성애 장면 같은 게 이렇게 조금 나오죠. 근데 그게 이렇게 막 노골적으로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으니까 어, 충분히 그냥 이 두 인물의 어떤 그 감정선을 따라가면서 천천히 그냥 사랑 영화 관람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 영화엔 노래도 되게 좋아요. 노래들을 너무 좋은 노래들을 곳곳에 이렇게 딱 삽입을 했어요. 그 가수 이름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Mystery of Love라는 노래가 있어요. 이 영화에. 와, 그 노래는 제가 너무 좋아서 플리에도 넣어놨어요. 진짜 노래 좋아요. 그게 다 이 영화를 위해서 만든 노래일 거예요. 어디서 그냥 갖고 온 노래가 아니라. 그러니까 어, 음악도 좋고 영상미도 좋고 배우들의 연기도 좋고 어떤 그런 메시지도 좋은, 의상도 좋고 <laughs> 정말 좋은 영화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 영화는 지금 쿠팡플레이에서 보실 수 있어요. 넷플릭스는 모르겠다. 쿠팡플레이에서 보실 수 있는데 이 영화가 팔월에 한국에서 재개봉을 한대요. 그러니까 그냥 나는 영화관에서 보고 싶다 하신다면 조금만 기다렸다가 팔월에 영화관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영화관 가서 보면 분명히 그 에이쓰리 사이즈의 포스터 이런 거 줄 거예요. <laughs> 요새 그런 굿즈를 많이 주거든요, 영화관에서. 그런 것도 받으시면 좋으니까 영화관에서 팔월에 보시는 거 저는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.
전, 저도 한 번 더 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그러니까 이 더운 여름에 진짜 정말 여름이라는 계절을 너무나 아름답게 나타낸 이 Call Me by Your Name 여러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어, 다음에는 어떤 영화로 할지 모르겠어요. 근데 또 좋은 영화 혹은 최신에 개봉하는 좋은 흥미로운 영화 있으면 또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 추천하는 영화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요새 영화 좀 뭐 볼까 많이 고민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의 추천이 필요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